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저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룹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를 잃고 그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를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그곳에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숨 땅에 이를 때에 사울이 함께 가면 사환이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니 그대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한 은 한 세겔의 사분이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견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 사환에게 이르되 네 말이 옳도다. 가자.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그들이 성읍을 향한 비탈길로 올라가다가 물 만나 그들에게 묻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니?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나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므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당신들이 성읍으로 들어가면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곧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가 제물을 축사한 후에야 청함을 받은 자가 먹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지금 올라가소서. 곧 그를 만나리이다 하는지라. 그들이 성읍으로 올라가서 그리로 돌아갈 때에 사무엘이 마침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마주 나오더라. 아멘.
어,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은 내게 주신 일을 여전히 하라. 내게 주신 일을 여전히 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까지의 말씀을 잠깐 돌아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언약궤를 빼앗기고 또 언약궤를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물을 때에 이제 사무엘이 이야기를 합니다. 사무엘이 너희가 회개하라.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그래서 사무엘, 사무엘의 말을 따라 이들이 회개를 합니다. 회개를 했을 때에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회복과 평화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무엘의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사무엘의 말을 듣지 않을 그 결과는 재앙으로 임하게 됩니다. 이, 이와 같은 것은 저희들도 마찬가지죠. 저희들도 역시 하나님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 그 결과는 회복이 아닌 부정적인 일들로 저희들에게 나타납니다. 사무엘이 회개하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보호와 회복과 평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의 말을 거절하고 왕 달라고 요구합니다. 어제 말씀에서 이들은 사무엘에게 우리 왕을 세워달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다스리시는 왕 대신 하나님을 버리고 사람인 왕을 세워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이 나를 버린 것이다. 사무엘 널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왕의 제도를 통해 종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사람으로서 세우는 왕을 세우면 그자가 너희를 다스리는데 너희는 종처럼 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괴롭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며 다시 하나님께 부르짖을 재앙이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합니다. 어제 말씀인데요. 어제 말씀 이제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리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 그러니까 왕을 세우면 그 왕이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로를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밭과 포도주와 포도, 포도원 감람원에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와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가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지금 일 절부터 아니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아홉 절에 다다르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가 너희들의 아들을 데려가고 딸을 데려가고 니들의 소산을 데려가고 너희들의 모든 것을 가질 것이다. 너희들이 이렇게 종처럼 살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한 절로 말을 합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의 왕이 있어야 하리니. 하나님을 버리고 말씀을 거절하고 세상의 왕을 선택할, 선택한 이스라엘에게 남은 것은 세상의 왕에게 다스림을 받고 세상의 왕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는 재앙만 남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이 저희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버리고 하나님보다 더 급한 것, 내가 보기에 더 중요한 것이라고 여기는 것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그것의 노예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에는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가 보기에 중요한 것들, 요즘 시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돈이겠죠. 돈을 따라갈 때에 그 돈의 노예가 돼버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제 그렇게 함으로 된 왕을, 세상 왕을 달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이 택함을 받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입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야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라고 하면서 그 기스라고 하는 그 사람에게 이 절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사울에 대해서 표현한 것은 이렇습니다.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이거 쉽게 얘기하면 잘생겼대요. 근데 어디서 잘생겼대요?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제일 잘생겼대요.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잘, 남자가 잘생기고 키 크면 끝이죠. 맞나요? 예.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서 나오는 걸 보면 어, 자기가 데리고 다니는 사환, 그러니까 종에게도 참 잘하는 사람입니다. 착하고 인성 좋고 잘생기고 키 크고 그렇습니다. 사울은 준수하고 키도 크고 능력도 있는 세상의 왕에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보기에 훌륭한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남자가 잘생기고 키 크면 끝이다. 아니라는 거예요. 못생기고 키가 작아도 하나님의 사람이면 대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는 삶이 눈으로 보기에는 좋을 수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리는 것 같고 그래도 살만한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어, 기도와 말씀의 자리, 예배의 자리, 특별히 우리 예수가정교회 같은 경우에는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을 갖다가 소홀히 하고, 아이 그래도 목사님 먹고 살만 해야 되지 않습니까? 돈은 벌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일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들에게는 당장 돈을 버니까 당장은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삶에서는 자녀들이 잘 풀리지 않고 또 모아뒀던 모든 돈들이, 벌었던 모든 돈들이 순식간에 날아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면 재앙이 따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눈으로 보기에 좋아 보여도 버림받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요. 눈으로 보기엔 좋아 보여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불순종하는 그 삶은 당장은 살 수 있는 것 같지만 그의 과정은 버림받고 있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 때문에 그 재앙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렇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였기 때문에 분명히 순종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나라 자체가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선택했기 때문에 사무엘도 그에 대한 영향을 받게 되겠죠. 하지만 사무엘은 그냥 이것을 부정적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은 자기에게 맡겨주신 예배를 그대로 했다라는 거예요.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 때문에 재앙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사무엘은 이전과 마찬가지로 예배하기를 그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 구 장, 오늘 말씀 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보다 앞서갔으니 빨리 가소서. 백성이 오늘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므로 그가 오늘 성읍에 들어오셨나이다.
사무엘은 다 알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선택했기 때문에 이제 세워지는 왕은 이들을 종삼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사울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아니, 사무엘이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이전에 주신 나에게 주신 일을 여전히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에서도 예, 내 생각대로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뜻대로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라고요? 내가 해야 할 일을 여전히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의 종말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세상의 끝은 종말이다. 심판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산자와 죽은 자가 심판을 받을 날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전에도 말했지만 지금 독일에서는 동성애법이 완전히 통과돼 버렸어요. 무슨 얘기냐? 내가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허가만 내면 돼요. 난 여자로 살겠습니다. 자기가 선택하면 여자로 허가를 내줍니다. 네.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가 이제 성인이 돼서 자기 혼자 선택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자기가 선택할 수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죠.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에 북한도 개입하기 시작했죠. 다른 나라들도 개입하기 시작했죠. 에이아이는 이미 인간을 지배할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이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사람들의 죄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감수해야 되느냐? 예, 우리는 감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예, 우리는 여전히 예수 이름을 부르는 예배를 계속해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할 일은 여전히 내게 주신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살고 예수 이름을 부르는 예배가 계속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가정교회가 개척을 한 지 한 팔 년 정도가 됐습니다. 이 팔 년이 지나면서 정신없이 지나갔습니다. 정말 정신없이 큰 계획 없이 개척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팔 년의 과정 동안에 하나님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이 점점점 뚜렷해져 갔습니다. 그 팔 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가정교회 주신 사명은 예수 이름으로 가정을 회복하여 교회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교회도 핍박을 받을 것이고 마지막 때에 큰 교회 아니면 너희가 오늘 말씀에서처럼 예배는 드리지만 온전한 예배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너희가 스스로 가정에서 예배하고 자녀들을 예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목사인 저 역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우리 교회가 커지는 것보다 우리의 가정을 회복하여 교회를 세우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원래 목사라면 가정보다는 교회에 더 많이 쏟습니다.
하지만 가정과 교회에 어, 시간을 많이 쏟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좀 제껴놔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재정적으로 힘들기도 했고 정신없이 바쁘고 다른 교회들만큼 어, 열매가 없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저희 교회는 가정과 교회에 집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가정교회에 주신 사명은 다른 교회들과는 달랐습니다. 다른 교회들과 다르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뭐든지 다 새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다른 교회들은 예, 학교에서 배운 대로 하면 됩니다. 음, 아, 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뭐 이렇게 세우고 저렇게 세우고 몇 명일 때는 이런 프로그램, 몇 명일 때는 이런 프로그램 성장해 가면서 이 프로그램이 이렇게 짜져 있습니다. 그 과정대로만 가도 예, 되는 것인데 저희 교회는 다른 교회들과 사명이 좀 달랐기 때문에 가정을 교회로 세우는 것이었고 예, 또 중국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었기 때문에 매번 방향을 세워야 했고 매번 성경으로 검증해야 했습니다. 그 과정들을 거치면서 이제 팔 년 만에 겨우 방향이 잡혔다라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가정 예배를 기록하고 쌓아가는 것을 예, 저희는 어, 방향을 잡게 됐습니다. 이 쌓아가는 과정 동안에, 그러니까 가정 예배를 드리면서 그 가정 예배에서 주셨던 말씀과 기도 제목과 또 우리 아이들의 그 고백들을 어, 기록해가고 쌓아가면서 나도 변화되고 자녀들도 변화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성장해 가는 것을 우리 교회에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저희가 지금 교육받고 있는 어, 큐인 세미나에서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앞으로는 컴퓨터가 모든 걸 다 해준다. 아니, 로보트가 모든 걸 다 해준다라는 거예요. 로보트가 우리보다 훨씬 똑똑하기 때문에 이런 거 다 해준다는 거예요. 이미 이런 거 지금 제가 막 작업하고 이렇게 하지만 나중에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냥 여기서 말만 하면 말씀이 뜨고 찬양이 뜨고, 예, 심지어는 어떤 목사님의 설교까지 그냥 다 해준다는 거예요. 그럼 더 이상 우리는 뭔가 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점점 점점 스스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받아먹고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보는 대로 이 말씀대로 그것이 과연 진정한 예배겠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예수가정교회를 하면서도 어, 이렇게 이 방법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동안에 우리가 드렸던 예배가 그냥 단순한 예배였다는 거예요. 내가 참여할 수가 없는 예배예요. 그냥 말씀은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고 찬양대가 찬양하는 거 듣기만 하면 되는 거고 일어났다 앉았다 이렇게 하면 내가 예배 드리는 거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기도도 내가 해야 되는 거고 찬양도 내가 하는 거고 말씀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듣겠다고 믿음으로 다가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내가 참여하는 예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이 더욱더 편리해질 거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들의 참여도는 어떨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저희는 저희가 쓰고 저희가 준비하고 저희가 참여하고 부모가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자녀는 예배 드릴 수 없는 예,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거죠. 이 쌓아가는 과정이 과정에 동참하는 자는 회복의 역사를 예, 우리 팔 년 과정 중에서는 경험했습니다. 힘들고 어렵고 보기에는 티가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 방향이 맞다고 확신하는 이유는 이것을 함께한 자녀들의 고백이요. 물론 부모로, 부모인 저희들의 고백도 있지만 자녀들의 고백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 이름을 부르는 고백이 자녀들에게서, 열매라고 할 수 있는 자녀들에게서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간증 하나를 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 우리 이번 주 화요일입니다. 저와 제 아내가 아까 말씀드린 그 큐인 세미나를 지방으로 내려가야 했기 때문에 일찍 출발해야 했습니다. 보통 때는 일곱 시에 출발해서 아이들이 가진 않았지만 이번 주는 저희가 삼 학년 루아와 유치원생인 로이를 스쿨버스를 타는 곳까지 태워다 주고 빠르게 출발하였습니다. 저희가 출발하고 나서 루아와 로이는 스쿨버스에 탑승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루아는 엄마 아빠가 자신들을 데려다 주는 것 때문에 혹시라도 늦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걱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아는 스쿨버스에 앉자마자 로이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로이야, 너는 예수 예수 황제만 구주, 예수 예수 이미정 구주를 해. 형은 엄마 아빠를 위해서 기도할게. 배려인 거겠죠. 어, 기도를 잘 못하는 로이에게는 예수의, 예수 이름을 불러서 아빠를 위해 엄마를 위해 기도해라. 내가 하나님께 구하겠다. 이러한 행동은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동안 드렸던 가정에서 드렸던 예배를 통해 이게 삶에서 저절로 나오는 것이죠. 전교생이 타고 있는 스쿨버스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는 초등학교 삼 학년 아, 남자아이, 유치원생 남자아이, 이것을 다른 사람들이 보았으면 어떻게 보았을까요? 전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보시면 어땠을까요? 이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지금 온 이스라엘은 보이기에 준수하고 키가 크고 인성이 좋은 왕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 왕만 세워지면 이제 우리는 모든 일이 잘 될 거야.
마치 돈이면 다, 자, 다 되는 것처럼 예배는 뒤편개치고, 예, 자녀들은 내팽개치고 돈 버는 일에 급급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어떨까요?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사무엘은 계속해서 예배합니다. 저들이 재앙을 받을 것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 계속합니다. 저희들도 역시 힘들고 어렵고 교회가 작고 재정적으로 부족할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먼저는 우리가 서야 된다. 먼저가 우리는 우리 가정이 먼저 서야 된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계속 반복해 왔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자들을 보고 어떠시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가정을 회복하기 위해 팔 년의 가정예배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작고 재정도 부족할지 모르지만 예수 이름으로 가정을 회복하여 교회로 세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지 않으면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희들도 역시 어렵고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거절하지 않고 힘들고 어렵지만 끝까지 그 일을 행하는 자들에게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내게 주신 일을 여전히 하라. 오늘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 내 구주. 우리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